사람은 다른 사람이 잘 되는 것을 보고 질투합니다. 좋은 직장에 취업했다는 것, 친구가 산 땅이 그 값이 오르는 것 등 뭔가 물질적으로 복을 받았다고 여겨질 때 특히 질투하죠. 그것도 평소에 밉상이던 내가 싫어하거나 미워하던 사람이 잘 되는 것만큼 우리의 배가 아픈 일은 없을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이 세상에는 절대 다수는 믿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을 모른다고 하는 자들이죠. 그런 이들의 흥왕을 보며 우리는 무슨 생각을 하십니까? 하나님을 믿는 우리가 더 잘 돼야 하는데 저들은 믿지도 않는데 어떻게 복을 누리며 살아갈까? 라고 질투하진 않으십니까? 우리는 이러한 물질적인 문제에 대해서 참으로 연약합니다. 그리고 오늘의 시인도 마찬가지였죠. 먼저 시인은 넘어지고 무너질 뻔했습니다. 나는 거의 넘어질 뻔하였고 나의 걸음이 미끄러질 뻔하였으니. 시인은 1절에서 하나님을 진정으로 찬양하는 신앙은 있었으나 지금 어떤 상황으로 인해서 넘어지고 낙심하고 있는 문제가 발생한 것이죠. 3절 함께 읽겠습니다. 이는 내가 악인의 형통함을 보고 오만한 자를 질투하였음이로다. 바로 악인들이 문제였습니다. 그는 그들의 형통함을 보고 질투하기 시작했죠. 하나님을 찬양하는 시인의 마음을 낙심하게 한 것은 악인들의 형통함이었습니다. 악인의 형통에 대한 문제는 4절부터 12절까지 계속해서 그 악인들이 자신을 자랑하며 나타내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가장 큰 문제는 11절과 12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말하기를 하나님이 어찌하랴 지존자에게 지식이 있으랴 하는도다. 볼지어다 이들은 악인들이라도 항상 편안하고 재물은 더욱 불어나도다. 지금 이들은, 저 악인들은 하나님의 이름도 헛되게 하며 그 이름조차 무시하던 그들이 더 형통하고 항상 평안하며 가만히 있어도 재산이 늘어나는 듯한 모습을 보았기 때문이죠. 그것을 보는 그리스도인의 시선은 참으로 허망했을 것입니다. 내가 내 마음을 깨끗하게 하며 내 손을 씻어 무죄하다 한 것이 실로 헛되도다. 늘 자신의 삶을 하나님께 드리며 하나님께 최선을 다해 자신의 죄를 씻으려고 정결함을 다 구하려고 노력하던 자신의 경건이 참으로 허무하다고 여겨졌던 것이죠. 저 악인들은 늘 평안했고 그가 누리는 권세들은 영원할 것이라고 보여졌던 것입니다. 이 시인의 그리스도인들의 시선에도 그렇게 여겨졌던 것이죠.
그래서 이제 내가 믿던 하나님을 포기하고 저 악인들처럼 살기를 결단했을까요? 15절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만일 스스로 이르기를 내가 그들처럼 말하리라 하였더라면 나는 주의 아들들의 세대에 대하여 악행을 행하였으리이다. 시인에게 있는 신앙은 1절에서 이미 드러나 있었습니다. 마음이 정결한 자에게 선을 행하시는 하나님, 이 신앙을 가지고 있었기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자신의 행실을 하나님께 정결하기 위해서 노력하던 것이 오늘 시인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그 고민과 갈등은 스스로 해결할 수 없었죠. 내가 어쩌면 이를 알까 하여 생각한 즉 그것이 내게 심한 고통이 되었더니, 내가 스스로 정결하게 하였던 모든 행동들이 저 악인들의 형통함을 보며 나를 찌르는 아픔이 되었습니다. 나를 넘어뜨리려고 하고 있는 고난이 되었죠. 그러나 이 문제는 자신 안에 있을 때만의 문제였습니다. 시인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을 때는 그 문제가 해결될 수 있었죠. 17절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에야 그들의 종말을 내가 깨달았나이다. 이제 시인은 그 육체의 모습만, 이 땅의 모습만 보고 내가 질투하고 있었음을 깨달았습니다. 20절에서 주여 사람이 깬 후에는 꿈을 무시함같이 주께서 깨신 후에는 그들의 형상을 멸시하시리이다. 그 헛된 것을 질투하고 있었던 것도 이제 알았고 그것이 사라질 것들, 없어질 것을 보고 내가 질투했던 사실을 망각하고 있었구나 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저들은 결국 하나님께서 진멸하실 것이었죠. 19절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어찌하여 그리 갑자기 황폐하게 되었는가? 놀랄 정도로 그들은 전멸하였나이다. 이것을 깨닫고 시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이같이 우매무지함으로 주 앞에 짐승이오나. 자신의 우매무지함을 하나님께 고백하던 그 마음은 악인들의 정체를 똑바로 보지 못했기 때문만은 아닐 것입니다. 그 사라지고 무너질 것을 질투했기 때문만은 아니죠. 내가 저 악인들을 질투했던 그 사실만 통해서 자신이 무지했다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23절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항상 주와 함께하니 주께서 내 오른손을 붙드셨나이다. 사실 시인이 가장 크게 문제였던 것, 자신을 돕는 하나님을 망각했던 문제였죠. 늘 하나님께서 자신을 돕는 이였음을 잊었던 것입니다. 자신이 받은 은혜를 까먹고 하나님을 보지 못한 채 저들의 흥왕만 보았던 자신이 너무나도 어리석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시에서 가장 핵심은 바로 26절에 있었습니다. 내 육체와 마음은 쇠약하나 하나님은 내 마음의 반석이시요 영원한 분깃이시라.
시인은 자신을 보고 그 육체를 의지할 때는 마음이 쇠약해졌습니다. 그래서 낙심하고 넘어졌죠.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마음의 반석으로 여겨질 때, 하나님께 온전히 자신의 마음을 다하며 나아갈 때, 주를 찬양할 수 있을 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영원한 분깃을 허락하실 것입니다. 그러니 시인은 우리에게 이것을 당부합니다. 27절 함께 읽겠습니다. 무릇 주를 멀리하는 자는 망하리니 음녀같이 주를 떠난 자를 주께서 다 멸하셨나이다. 하나님을 멀리하는 자들은 모조리 다 멸망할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을 멀리하고 악인들처럼 말한다면 분명하게 말하죠. 진멸하시리라 라고. 그리고 이것을 우리에게 또 권면하고 있습니다. 28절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이다. 아멘. 우리에게 진정한 피난처가 되시며 진정한 복이 되시는 하나님만 가까이 할 것을 우리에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떤 진실을 보시겠습니까? 사라질 악인의 흥왕이십니까? 영원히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는 하나님의 길을 따르는 의인의 진정한 흥왕을 보시겠습니까? 우리가 그 영원한 왕이신 하나님의 길을 따르겠다라고 결단한다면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이 하나 있습니다. 내가 내 마음을 깨끗하게 하며 내 손을 씻어 무죄하다 한 것이 실로 헛되도다. 시인은 그 악인들의 흥왕을 보면서도 끝까지 하나님 앞에서 정결함을 구하고 있었습니다. 자신의 손을 씻어 하나님께 늘 마음의 정결함으로 서 있으려고 노력했죠. 그 이유는 1절에 있었습니다. 1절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참으로 이스라엘 중 마음이 정결한 자에게 선을 행하시나. 우리가 경건을 행하는 이유, 하나님을 잊지 않고 우리가 늘 의지하길 원하며 그 앞에 정결함으로 나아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를 기뻐하기 위해서일 것입니다. 우리는 그러므로 끝까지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다한 정결함을 드릴 수 있기를 원합니다. 저 악인들을 질투하지 않고 부러워하지 않을 수 있도록 늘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진실로 정결함을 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